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앞뒤가 똑같고 세울 수 있는 뱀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접은 선이 일자 모양이 되도록 돌려놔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오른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아래쪽 색종이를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아래쪽을 뾰족하게 해주면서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위쪽 부분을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오른쪽 색종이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주세요. 색종이를 옆으로 길쭉하게 돌려놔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가운데 선을 따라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반 접어줍니다. 앞쪽에 접혀진 작은 세모 색종이 이 선을 따라서 왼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접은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세 개 눌러주세요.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펼칩니다. 색종이를 들고 이 비스듬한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게 꼬집듯이 접어줍니다. 이 상태 그대로 다시 반으로 접어주면 왼쪽에 있는 색종이가 이렇게 위쪽으로 접히게 돼요. 꼬불꼬불한 뱀의 몸통을 접어볼게요. 오른쪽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아래쪽으로 접은 색종이 다시 위쪽으로 비스듬하게 접어 올립니다. 한 번 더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접은 선들이 분명하게 나오게 세 개 눌러줍니다. 방금 접었던 이 몸통 부분 펼칠게요.
색종이를 들고 위쪽 부분을 이렇게 한번 펼쳐주세요. 이 비스듬한 접은 선을 따라 꼬집듯이 접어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는 이렇게 뒤쪽으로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 상태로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반으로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반으로 접어줄게요. 아래쪽에 비스듬한 접은 선이 보여요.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펼칩니다. 이 비스듬한 선을 따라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면 오른쪽 색종이가 이렇게 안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다시 그 밑에 있는 비스듬한 접은 선을 따라 접어볼게요. 색종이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펼치고 비스듬한 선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뱀의 꼬불꼬불한 몸통이 돼요. 뱀의 머리를 접어볼게요. 왼쪽에 있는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세 개 눌러서 분명하게 선 나오게 해준 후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들고 이 안쪽을 펼쳐줄게요. 이 안쪽 부분에 비스듬한 선을 따라 꼬집듯이 접어줍니다. 그러면 뱀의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접히게 돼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이 뱀의 얼굴 끝부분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뱀의 입이 될 거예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면 앞뒤가 똑같고 세울 수 있는 뱀 완성이에요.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예쁘게 꾸며보세요.